정면에서 봤을 때 비공이 많이 노출되는 코, 들창코, 짧은코, 구축코 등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들창코와 짧은 코는 구축코와는 달리 선천적인 모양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 그럼 각각의 모양별로 수술하는 방법 또한 달라지는데요. 안녕하세요, 바이브TV 시청자 여러분, 바이브성형외과 대표원장 유영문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코 성형을 결심하시고 저희 병원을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제게 원장님, 제 코가 들창코인 것 같아요. 저는 코가 짧은 건가요? 코에 구축이 와서 코가 들렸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종류의 코 모양은 공통적으로 정면에서 봤을 때 콧구멍이 많이 보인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각각의 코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 알아보고 각 모양별로 어떤 수술을 받아야 하는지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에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정면에서 봤을 때 비공이 많이 노출되는 코, 들창코, 짧은코, 구축코 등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앞의 두 가지 모양과 달리 구축코의 경우에는 코성형 이후 염증 등의 원인으로 내부 조직이 뭉치고 코끝이 당겨지면서 발생을 하는데요. 반면에 들창코와 짧은 코는 구축코와는 달리 선천적인 모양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럼 어떤 코를 들창코라고 하고 어떤 코를 짧은 코라고 말하는 걸까요? 먼저 들창코부터 설명을 드리면 코의 길이와 상관없이 요 비순각, 즉 코와 윗입술이 이루는 각도가 너무 넓어서 정면에서 콧구멍이 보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간혹 콧날개가 위로 올라간 용코와 헷갈리시는 분들도 계신데, 용코는 코끝은 들리지 않았는데 콧구멍을 이루는 콧날개 연골이 덜 발달된 거라 이 들창코와는 약간 다릅니다. 짧은 코는 어떨까요? 이 짧은 코는 옆에서 봤을 때 비순각의 각도는 정상적인 코와 같지만 코 자체가 짧아서 정면으로 봤을 때 우리 얼굴의 비율이 이마부터 눈썹까지가 일, 눈썹부터 코까지가 또 일, 인중부터 턱 끝까지가 영 점 팔을 이상적인 비율이라고 말을 했을 때 이 코의 길이 부분이 일이 되지 않는 경우를 짧은 코라 부르고, 코가 짧은 경우 코가 들려 보이는 경우가 많이 동반됩니다. 자, 그럼 각각의 모양별로 수술하는 방법 또한 달라지는데요. 먼저 삽입된 보형물에 염증이 생겨서 발생하는 구축코의 경우에는 해당 부위의 피부도 단단해지고 코도 짧아지면서 코가 당겨져 올라가기 때문에 외적인 모습만 봐도 다른 두 모양에 비해서 수술이 훨씬 더 어려워 보이죠. 구축코 수술은 보통 재수술에 해당이 되는데 일반적인 재수술과는 달리 두 단계로 수술이 진행이 되어야 해서 실제로도 매우 어려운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구축코의 원인을 제거해야 되겠죠. 구축코를 유발하는 실리콘 보형물을 제거하고 내부에 유착된 조직을 풀어주면서 다시 회복을 할 수 있도록 육에서 십이 개월가량 회복에 전념을 해야 합니다. 이후 자가 조직을 이용해서 다시 수술을 해줘야 되는데 보통 자가 늑연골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 들창코의 경우에는 코끝과 콧구멍이 동시에 올라가 있고 보통 콧대가 낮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콧대에는 실리콘으로, 그리고 코끝은 자가연골을 활용해서 이 넓은 비순각을 줄여주는 방법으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과도하게 교정을 하지 않는 것도 주의를 해야 하는데요. 과도하게 교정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코끝이 내려갈 가능성도 높아지고 이에 따라 화살코처럼 보이는 역효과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상태와 내부 조직에 대해서 적절한 수술 계획과 디자인을 통해 수술을 진행해야 합니다. 짧은 코의 경우 정상 범위의 코에 비해서 코를 이루는 뼈와 연골, 그리고 조직을 감싸고 있는 피부 조직의 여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또 어려운 수술에 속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코가 낮은 경우에는 높이를 높여주면서 길이도 늘려야 하기 때문에 제한된 상황 속에서 최대한 노력을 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낮은 콧대를 적당히 올려주면 길이감이 이전보다 있어 보입니다. 더불어 코끝 부위에 비중격을 연장하여 코끝을 내려주면서 옆에서 봤을 때는 높이를 높여주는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체적인 특성상 어느 정도 제한이 있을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을 무시하고 수술을 과하게 진행할 경우 높이고 늘려놓은 코의 지지 기반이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고려하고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죠. 오늘은 코 성형 중에서도 짧은 코와 들창코, 구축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모든 수술이 그렇지만 특히 이 세 가지 모양의 코 성형은 얼굴의 비율과 옆에서 봤을 때 코가 이루는 각도, 그리고 환자 본인의 취향으로 코의 라인까지 고려하여 수술이 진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한 수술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담을 진행할 때부터 환자의 특성과 원하는 바를 얼만큼 잘 들어주는지, 그리고 수술 전 얼마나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고 세밀하게 수술 계획을 세우는지, 이런 판단이 중요한 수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혹시 본인이 짧은 코인지 들창 코인지 두 가지가 다 있는 건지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시다면 저희 병원 카카오톡 상담으로 사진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살펴보고 또 내원해 주시면 좀 더 정확하게 진단하고 상담을 진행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